할렐루야. 슈거를 맞이하는 삶, 슈거를 맞이하는 삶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슈거는 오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육적인 슈거가 없다면 영적인 슈거가 있을 것입니다. 것이 슈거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입니다. 슈거 해달라고 기도하고 슈거의 꿈을 꾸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슈거에 대한 한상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에서 2장 28절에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으로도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라고 하셨습니다. 교회의 휴거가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강림하실 때 우리는 공 공중으로 끌어 올려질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종말의 때 혹은 마지막 이 표적의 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그분을 위해 준비되는 것은 중요합니다. 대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로 17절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살아남은 자들도 그분과 함께 끌어올려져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휴거 될수 있습니까? 만약 오늘 육적인 휴거를 못한다손 치더라도 휴거를 믿게 되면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어, 삶의 양상을 바꾸실 걸 믿습니다. 만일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주님이 재림하실 때 영접할 많은 사람들 중한 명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다면 즉시 당신의 삶에 대한 그분의 주대심을 고백함으로 그리스도께 당신의 심령을 드려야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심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시브리서 9장 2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9절로 11절은 예수님의 승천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제자들이 그분이 공중에 떠오르는 모습을 경외하며 바라볼 때두 천사가 나타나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신을본 그대로 오리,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이유입니다. 전 세계가 교회의 휴거가 임박했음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은 곧 오십니다. 그분은 요한복음 14장 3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사도베드로는 주님의 재림과 재림에 앞서 일어날 일들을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베드로후서 3장 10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슈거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매일 주님을 기다리는 자로서 그분의 재림을 항상 심령에 지니고 살아가야 됩니다. 사랑 안에서 행동해야 됩니다. 의안에서 행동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준비되는 동안 당신 주변의 사람들도 준비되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쳐야 됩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영안에서 깨어있고 선한 일에 열정적이며 주님의 사랑과 그분의 말씀과 곧 있을 그분의 재림에 대한 기대로 동기부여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나는 복음이 믿는 모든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완전히 확신하게 하시고 또한 영원 구원을 위해 살아가기로 결단하게 하시고 오늘 이 영광스러운 복음이 전 세계에 전해질 때 많은 사람들이 어둠의 왕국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스러운 자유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